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이 바벨론도 본부가 있고 지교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땅의 음녀들, 음녀들이 누구인가? 거짓 목자들이며 거짓 선지자들이죠. 가증한 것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가증한 것들의 어미다. 성령을 받지 못한 자가 내가 성령 받았다. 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 그렇게 초보에서 아직까지도 예, 묵시의 말씀을 예, 무시하면서 알려고도 하지 않고 증거해줘도 믿지 않고 타락한 그 종교계 지도자들이 곧 영적 바벨론인데, 바벨론 가운데서도 땅의 임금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 있다. 큰 성이 곧 누구다? 큰 음녀다. 많은 물 위에 앉아있다. 계시록 십칠 장 팔 절에 여왕으로 앉은 자다. 그래서 이 땅에서 최고의 높은 자리가 어디인가를 우리는 이치로 깨달아야 되겠습니다.